여기 먼저 내려놓고 얘를 이렇게 방아쇠 당기듯이 당기고, 그렇죠. 그럼 여기 홈이 생기죠. 여기다가 새끼손가락을 같이 끼고, 그 다음 이 두 손가락 엄지 밑으로 집어넣고, 엄지 밑으로 집어넣고, 얘를 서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게 당기면은 결속된 느낌 나요. 그쵸? 오케이. 그 다음 얘를 이렇게 잘하셨어요. 여기 이렇게 다 꽉 차 있는 느낌 나죠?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. 왼손을 잡을 때 이쪽에다가 여기 마디 있죠? 이 마디에다가 이렇게 걸쳐 잡고 요 힐 패드가 여기 끝선에 맞게끔 이렇게 요 정도가 맞죠? 그 다음에 가위 하듯이 잡고 여기다 버티면 이렇게 버텨질 거예요. 얘가 여기를 벗어나면은 이렇게 되죠. 그러면 힘을 많이 줘야 돼. 꽉 쥐어야 되니까 그냥 여기다 걸친다는 느낌만 잘 가져가시면 돼요. 잘 걸쳐지죠? 그 다음에 엄지 먼저 내려놓고, 그 다음에 얘를 붙이고, 그럼 이런 모양 되죠. 그럼 여기 붙는 거 보이세요? 여기 V shape라고 그러는데 V shape 붙으면은 요 손가락이랑 제 새끼손가락에 깍지를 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중지하고 약지를 엄지 밑에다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. 엄지 밑으로. 그러면 얘를 좀 더 이렇게 쪼을 수 있죠.